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얘기를 좀 진중하게, 지금 정신이 없어 신중이 때문에. 잠깐만 기다려줘. 어떻게 마사지를 좀 풀어드려? 어휴, 지쳤다. 이렇게 이렇게. 제가 진짜 힘들어도 집에 돌아와서 신중이 보면은 미소가 나요.
여러분, 아무래도 하치가 카메라 체질인 것 같아요. 원래 이렇게 가만히 있지 않는데 오늘 <laughs> 하치야 카메라 봐봐. 너무 귀엽죠? 뽀뽀. 가버리네. 이뻐요. 이뻐요.
우리 도둑이 V! 그렇지! 먹어! 그렇지. 일로 올라. 올라. 오, 잘했어. 손! 이야! 우와!
앉아. 하치 앉아. 앉아. 응. 엎드려. 엎드려. 버퍼링 좀 걸려요. 엎드려. 마지못해 진짜 하는 느낌이다. 열심히 먹습니다.
신중이 왔어요? 어, 기다려. 신중이 근데 멀리 가면 안 돼. 가게 나 일하고 있잖아. 잊었어?
짠! 산책하러 나왔다. 여기서 이제 딱 정해져요. 우리 하치님께서 왼쪽으로 가실 건지 오른쪽으로 가실 건지 오늘의 선택은 과연 어디로 가실까요? 어느 쪽으로 가실래요? 왼쪽? 왼쪽입니다.
안녕.
무비 무비 무무.